우리 의뢰인분이 2023년 11월에 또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상간자 소송 후기입니다. 의뢰인분이 아무래도 외도를 알게 되면 너무 힘드시죠. 그래서 힘드신 상황에서 우리 사무실에 오게 되셨는데, 우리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와의 이혼 생각은 이제 없으셨고요. 사실 정말 갑작스러웠죠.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가 외도를 좀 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의뢰인분이 그 남편분이 뭐 갑자기 러닝크루에 가가지고 자기 좀 여기 운동을 가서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니는데, 그 운동도 너무 열심히 하고 처음에 뭐 그냥 운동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외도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고요. 그래서 우리 의뢰인분은 일단은 상간자 소송을 진행한다였어요. 근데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사실 판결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좀 엄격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위자료 얼마 지급하라, 이게 대부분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의뢰인분은 혼인관계 유지를 특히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위자료를 지급받는 것 외에도 좀 몇 가지 원하시는 바라든지 저희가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필요한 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속 소송을 했는데 그 모임에서 또 계속 만나. 이거는 이제 원치 않잖아요. 그래서 그 모임에서 저 상간자가 좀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원하실 수가 있고, 또 그 상간자 입장에서 우리에게 위자료를 지급한 다음에 우리 의뢰인분의 배우자에게 구상권 청구라는 걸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배제, 우리 혼인관계 유지할 건데 뭐 남편의 그런 경제적인 부분이 축소되면 나한테도 안 좋은 거죠. 경제 공동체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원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다시는 이러나 저러나 뭐 연락을 하지 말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게 이제 맞고, 혹시 그거에 대해서 별다른 의사가 없으셔도 저희가 확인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리는 사례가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 사안의 경우에도 의뢰인분과 잘 논의를 해서 상대방이 직업적으로 특히나 뭐 문제에 대해서는 좋을 게 없는 그런 직업이기도 했기 때문에 조속히 합의를 더 진행할 수가 있었고요. 결정사항으로 상대방은 우리 의뢰인에게 사죄의 마음을 표하는 부분, 부정행위 사실을 인정하는 부분을 일단 넣었고, 위자료로 3천만 원 지급하는 부분, 그리고 구상권을 우리 의뢰인의 배우자에 대해서 행사하지 않는다는 부분을 명확히 기재를 하였고요. 그 외에 일절 연락하지 말고 일절 만나지 말라는 것을 좀 상세히 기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은 그 특정 러닝크루에서 영구적으로 탈퇴하는 것으로 저희가 기재를 하였고, 다만 우리도 그걸 하면서 비밀 유지 의무, 뭐 이것에 대해서 나도 잘 지켜지면 이대로 끝내지, 뭐 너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뭐 너의 어디에 가서 막 말할 의사도 나도 없다. 그래서 비밀 유지 의무를 우리도 적어주면서 마무리를 했던 이제 사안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뢰인분의 경우에도 이 상간자가 의뢰인분의 남편과 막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를 뭐 스스럼 없이 나눈다든지 이런 걸 보고 상당히 충격을 받으시고 정신적으로도 고통이 심하셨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다음 단계를 차분하게 저희와 함께 진행을 하시면서 우리 의뢰인분에게 어떠한 위험 요소 없이 잘 마무리된 사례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간자 소송이라고 하면 소장을 접수하고 판결을 받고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이제 쉬운, 수월한, 예상하기 쉬운 방법일 수가 있겠죠. 근데 저희가 이제 보기에는 다양한 방법이 필요할 수 있다고 보이고요. 어떠한 경우에는 위자료 액수를 상당히 높여본다거나 또는 단순 위자료가 아닌 다른 원하는 내용을 사안에 맞게 상세하게 기재할 수 있다거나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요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의뢰인분들의 상황에 맞게 잘 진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